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러면 막 더 하고 싶거든요. 통제를 그만두세요. 통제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인터넷 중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인터넷 중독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는데요. 하나는 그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인터넷을 사용하는 경우, 여기에는 게임 중독과 음란물 중독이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유형은 특정한 목적이 없이 인터넷을 떠도는 그런 유형입니다. 여기에는 뭐 SNS, 블로그, 기사 읽는 거, 여러 가지 사진, 동영상 이런 것들이 해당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특정한 목적을 가진 유형 중에 첫 번째는 게임 중독입니다. 여러분 인터넷 게임 정말 많잖아요. 어느 정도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뭘까요? 어떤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있고요. 그걸 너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재미가 있고요. 스스로 유능감을 느낍니다. 나 잘했네. 이런 거. 그리고요, 성장시키는 시스템이 있어서 뭐 레벨, 아바타 키우는 거, 아니면 뭐 머니를 모으는 거, 이런 식으로 좀 뿌듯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과 실제로 소통이 가능하게 해요. 게시판이나 채팅을 통해서 실제로 얘기하면서 하게 하고 소통이 가능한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게임의 공통점들은요, 굉장히 그 게임을 통해 긍정적인 감정을 갖게끔 만들어요. 실제로는 유능감, 성취감, 성장 이런 것들을 잘 느낄 수가 없는데 게임에서는 그게 되잖아요. 심리적으로 이게 너무 충족이 되는 거예요. 회사 다니고 모범생이고 이러면 게임 안 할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오히려 그렇게 뭔가를 달성하려고 노력하는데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심리적인 보상을 얻기 위해서 게임에 더 많이 중독된다는 거예요. 또 보상에 대한 의존성도 있지만 행동을 조절하는 능력이 기본적으로 조금 부족한 사람도 게임에 더 중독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어느 정도 어떤 이익과 손실을 따져가면서 행동을 조절하는 기본적인 능력이 있는데 그런 기능 중에 일부가 좀 손상이 되었거나 부족한 경우에 게임을 조절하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는 음란물 중독이에요. 실제로 인터넷으로 성중독에 더 잘 걸리는 이유는 뭐 접근성이 쉽잖아요. 뭐 폰만 열면 바로 볼 수가 있는데, 그리고 익명성이 보장되잖아요. 아무도 안 보고 나 혼자 은밀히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절할 필요성을 잘 느끼지 못하고 양심의 가책도 잘 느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실 세계에서는 좀 외모나 사회적 위치나 어떤 위계 질서 뭐 이런 것들을 인간관계 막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서 이제 성생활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반면에 인터넷에서는 그런 거를 다 감추죠. 내가 뭐 하는 사람이지, 대학은 어디도 하는지 이런 거 다 얘기할 필요 없죠. 그리고 파트너가 싫어지거나 뭐 하나 걸리는 거 있으면 그냥 인터넷 꺼버리면 그만이죠. 어떤 책임을 질 필요도 없고요. 위계 질서도 다 떠나 있고요. 사회적 지위도 다 떠나 있어요. 그러니까 평등하죠. 이렇게 인터넷으로 성에 중독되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현실에서 성욕구를 잘 이렇게 충족하지 못한다는 점이 있어요. 그 다음 인터넷 중독의 두 번째 유형이었던 목적 없이 인터넷을 떠돌아다니는 유형. 여기에는 좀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요. 뭐냐면 호기심, 회피, 습관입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해요. 나는 새로운 정보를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요런 신념을 갖기도 하고요. 정보를 빠르게 습득해야 돼. 요런 생각들이 있는 사람들. 회피의 수단으로 인터넷을 사용하는 사람은 대인관계가 불편하고 어떤 학업이나 직업 문제에 있어서 좀 답답하고 짜증나고 우울하고 불안하고 지루하고 힘들어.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순간적으로 좀 해소하고 싶어서 인터넷을 하기 시작해요. 일단 열면은 잊어버려지고 재밌으니까요. 현실에서 잘 안 되는 대인관계가 인터넷상에서는 어느 정도 좀 활발하고 능동적이고 긍정적으로 이게 소통이 잘 되는 것 같으니까 특히나 익명 채팅이나 SNS를 유독 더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호기심과 회피가 뒤엉켜서 인터넷을 사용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자연스럽게 그게 습관이 형성이 돼요. 우리의 뇌는 보상이 있을 때 그걸 이제 강화시키도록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힘들 때 인터넷을 사용했는데 그걸 싹 잊을 수가 있었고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얻었어. 그러면은 꼭 힘들지 않아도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인터넷으로 숨어버리게 되는 거죠. 인터넷 중독 환자들이 갖는 인지오류가 몇 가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나는 현실에서는 쓸모없는 사람이지만 온라인에서는 꽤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온라인에서만 제대로 나를 표현할 수 있다. 현실에서의 나는 실패자일 뿐이다. 내가 유일하게 존중받는 곳은 인터넷 공간이다. 현실에서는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인터넷만이 나의 유일한 친구다. 현실의 세상은 거짓과 위선, 편견으로 가득 차 있다. 이런 인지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인터넷 중독에 걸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꼭 이런 인지 오류뿐만 아니라 특히 게임 중독 같은 경우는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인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게임에서 얻는 아이템이나 게임머니 같은 것들을 마치 내가 실제 존재하고 있는 보상처럼 여기는 거죠. 진짜 나의 무슨 재산이라도 되는 것처럼. 그리고 내가 만들어낸 게임 아바타에게 과도하게 애착을 갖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측면으로는 강박적인 인지로 인터넷을 하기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게임을 한번 시작하면 그 점수를 이룰 때까지, 그 목표에 이를 때까지는 달성을 하고 끄겠다라는 강박. 나는 그 인터넷, 그 블로그, 그 SNS를 꼭 한 다음에 이 일을 시작해야 한다라는 강박에 의해서 중독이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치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한마디로 요약하면 대안행동입니다. 문제점을 제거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대안 행동을 강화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거의 모든 중독은요, 결핍에서 옵니다. 내가 어딘가 결핍된 심리적인 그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또 다른 어딘가에 빠져 살게 되는 거죠. 중독 행동 하지 말자. 계속 이거는요, 밑 빠진 독에다가 계속 물을 붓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밑 빠진 독을 수리해야죠. 밑을 수리해야죠. 근본적으로 이 중독을 일으키고 있는 그 결핍을 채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먼저 내가 어디가 결핍되어 있는가 찾아야죠. 내가 원하는 게 뭔가, 내 소망을 한번 간단하게 적어보세요. 나의 소망, 나의 그 기본적인 그 욕구, 원하는 것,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그래서 현재 할 수 있는 행동이 무엇인가, 그거를 선택하셔야 되고요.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실천사항을 정하셔야 되는데요. 주의할 게 몇 가지 있어요. 일단 너무 높게 잡으시면 안 돼요. 단순해야 하고요. 현실적으로 좀 실현 가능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소심하고 사교성이 없는데 갑자기 나의 목표는 핵인싸. 이건 좌절감만 커지는 거죠. 그리고 웬만하면 바로 실천을 시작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하고요. 평소에 내가 관심 있는 부분으로 목표를 잡으면 더 좋죠. 예를 들어서 나의 목표는 친구를 한두 명 정도 사귀는 것, 이렇게 이제 적었어요. 그러면 내 관심사가 평소에 이제 운동하는 거야. 그러면 뭐 배드민턴을 배운다, 탁구를 배운다, 이런 식으로. 평소에 내가 커피에 관심이 있다 이러면 나 커피숍 아르바이트에 들어간다, 아니면 뭐 <clears throat> 커피 배우는 그런 데를 가가지고 사람을 사귄다, 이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밑을 수리할 수 있는 실제적인 실천을 꼭 하셔야만 중독 행위가 줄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 나 줄이자의 목표를 두지 마시고 이거 말고 나의 결핍을 채울 수 있는 현실 세계에서 할 수 있는 어떤 대안 행동을 해보자. 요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만 다른 말로 표현을 하자면 수용 전념 치료라고 하는데요. 요거 이론적으로 설명하면 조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뭐 수용하자는 겁니다. 통제를 그만두세요. 통제하지 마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나의 현재 상태를, 나의 결핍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응, 나 그거 부족해서 그래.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러면 막 더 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더 강화돼서 중독이 더 심하게 되니까, 아, 그래! 나 지금 하고 싶다. 근데 왜? 왜 하고 싶은데? 대인관계 힘들어서 하고 싶어? 성생활이 힘들어서 하고 싶어? 성취감 느끼고 싶어서 하고 싶어? 그러면 지금 인터넷을 하는 게 정말 근본적으로 그런 것을 얻는 데 도움이 되는 건가? 잠깐 회피할 뿐이지 정말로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게 나의 욕구를 채울 수가 있어? 그렇지 않잖아. 난 그럼 그런 욕구를 충족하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구체적인 내가 할 수 있는 실천사항들을 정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실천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더. 보통 현재의 고통을 잊기 위해서 당장 폰을 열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아빠한테 혼났어. 욕을 먹었어. 그러면 당장 그 수치심과 그 분노와 짜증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폰을 보잖아요. 근데 그거를 피하지 않고 일단 느끼는 겁니다. 분노면 분노, 고통이면 고통, 고스란히 그냥 감정을 느껴보는 거예요. 사람은요, 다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요. 무조건 피할 수만은 없어요. 그렇게 기분 나쁜 일이 있을 때 목표를 정하세요. 나는 1분을 참아보겠다. 나는 5분을 참아보겠다. 이렇게 목표를 정해서 그 사이 동안에는 절대로 인터넷을 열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고통을 견딜 수 있는 내성을 조금씩 늘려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내가 감정을 회피하지 않고 견뎠을 때, 혹은 내가 아까 선택한 그 실천사항들을 잘 수행을 했을 때 보상을 해줘야 됩니다. 특히 게임 중독들은 이 보상에 대한 의존이 있고요. 거기 이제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내가 현실 세계에서도 뭔가를 잘했을 때에 내가 나에게 보상을 줘야 돼요. 근데 그 보상이 인터넷 시간 늘리기, 요건 곤란하겠죠? 그거 빼고 내가 나한테 선물을 준다, 아니면 맛있는 걸 먹는다, 뭐 옷을 산다, 뭐 등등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겁니다. 아, 근데 내가 내 돈 주고 나한테 보상하는 게 보상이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경제학적으로 보면은 그건 보상이 아니지만요. 심리학적으로 보면은 보상이 됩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라는 게 있는 거예요. 제일 좋은 거는 나 말고 우리 가족들이 나한테 보상해 주는 거겠죠. 이래서 사실 중독 치료는 가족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물론 지금 말씀드린 이 자가치료도 사실 혼자 하는 것보다 치료사를 끼고 하시면 훨씬 더 확실합니다. 물론 다 100% 고칠 수 있다는 건 아니지만요. 혼자서는 좀 사실은 어렵습니다. 의지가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괜히 중독이라는 말이 붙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은 누구나 다 현재의 행동을 지속하고 싶어하고 변화하는 것에 대한 저항하는 심리가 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사람은 절대 변화되지가 않거든요. 혼자서 변화되기도 힘들고요. 내가 의지가 부족해서 이렇게 못 고치는구나 하고 자책을 하지 마세요. 누구나 다 그런 거니까. 의지만으로 고치면 중독이란 말이 왜 붙겠어요. 이런 영상이라도 찾아보면서 다짐하려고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좋은 시도고 참 훌륭한 자아성찰 아니겠어요? 나의 결핍을 채울 수 있는 대안행동, 현실에 맞게 잘 선택하셔서 인터넷이 아닌 이 현실 세계에서 나의 욕구를 채우면서 심리적인 보상을 얻으시기를, 그래서 중독을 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웃긴데 따뜻한 상담사 웃다였습니다.